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양규봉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리 여기에요.
아, 네. 지금 하면 되나요? 여기서 여기다 대고. 외교부 디지털 소통팀에서 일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다들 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기쁩니다. 저 에스엔에스 관심 많습니다. 맡겨만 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뭐 앞으로 외교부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좋을 것 같은 자료 좀 찾아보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와, 대박. 이거 세 시간 동안 찾은 거예요?
이야.
고양이 좋아하세요?
네, 외교부 외교 정책 수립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 삼십 분이면 서치가 가능할 것 같은데 양규봉 직원분께서 만든 자료에서 필요 없는 자료를 빼느라 한 두 시간 정도 더 걸린 것 같습니다.
야호! 이번에 유튜브 이백 개 더 찾았습니다.
하, 오늘 야근각.
저 여기 업무 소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직원들도 엄청 잘해줍니다. 내일부터 일 두 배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양규봉은 여기까지. 네, 외교부 정책 홍보 담당관실입니다. 어, 여기서는 어떤 일들을 또 하시는지 찾아뵈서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기 한번 저기 저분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하시는 일 좀 부탁드립니다.
그 우리 외교 정책 그리고 우리 외교 주요 현안에 대해서 대국민 홍보 계획을 세우고 총괄 조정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직책이 어떻게 되시나요? 과장인가요?
네, 과장.
과장이라고 별로 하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과장이 제일 중요한.
네, 안녕하세요. 혹시 하시는 업무?
아, 저는 영어 관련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Points that have been key are.
Go. Tens of thousands of Koreans in America.
그러면 저도 영어 좀 하는데 배틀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면 에디터님과 영어 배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비티에스 유엔 연설문인데요.
Thank you, Mister Secretary General, UNICEF Executive Director, and all the excellencies and distinguished guests from across the world.
자, 그럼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에디터님.
아, 생각보다 많이 잘 적으셨네요.
읽어보시죠.
Thank you, Mister Secretary General, UNICEF.
에디터님 저랑 많이 다른 것 같은데. Thank you, Mister Secretary General. You can dance. You can jog. Having the time of your life. 네, 그러면 또 다른 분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혹시 어떤 업무를 하시죠? 네, 저는 외교부에서 영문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영어 엄청 잘하시겠네요? 아, 영어요? 어, Minister of Foreign Affairs 강경화 had a dinner meeting with the ambassador of the European Union and, and, and exchanged views on ways to advance the R O K U N. 와, 영어 엄청 잘하시네. 와. 어, 여기서는 디지털 소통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외교부 양규봉입니다. 혹시 하시는 일이 뭔지 좀...
아, 저는 에스엔에스에 올라가는 컨텐츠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아, 그럼 이런 것도 다 직접 디자인하시는 거예요?
그럼요. 저희가 다 기획해서 캐릭터도 디자인하고 카드뉴스 같은 것도 다 제작하는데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저 이런 거 잘하죠. 저 잘하죠. 그럼 다른 사람들도 한번. 안녕하세요. 혹시 어떤 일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디지털 소통팀에서 사진, 영상 촬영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찍어봐도 될까요?
네, 빨리 잘 찍으시는 것 같은데요?
이거 잘 나오고 있나? 아, 그러면 이제 장관님을 한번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장관님 혹시 어떤 일 하시나요? 아, 말씀이 없으십니다. 나는 양규봉. 내가 대빵이야. 펭수 필요 없어. 펭수 저리 가.